어, 금속 주개 줘봐. 야, 벨지움 파편 하나만 줘봐. 야, 뿔 좀 줘, 뿔. 야, 뿔 줘, 뿔, 고래. 야, 엘지움 파편 열 개 줘.
맡겨놨어?
맡겨놔두는
아니 잠깐만, 그래. 지금 케이티는 지금 뭐 교배시킨다고 쳐. 셋이 뭐 하고 있어?
노래 보추가하는 중.
아니 아니 이 게임 내에서.
게임 내에서 내 위치는 뭐 어마어마하지.
뭔데?
아, 분가 말이 없네 이거.
예?
뭔가요?
예?
분가 분가 독립 독립.
야, 잠깐만. 불무사 여자야?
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고.
이게 왜 가슴을. 오케이.
누가 어디? 우씨 우씨 우씨. 반갑고.
가요.
언제 오는데, 언제 오는데.
어, 해요.
고래짠.
아이, 난이다.
탱킹은 셌었나?
너보단 셀걸?
탱킹 잡으러 갔다 올게.
오케이.
뭐 나도 가입시켜줘.
콩이 길마임.
야, 길드 이름 추천 좀.
저 여자한테 오늘 밤만 하니까 어둠이 무서워하는 사람한테 길드 이름을 추천을 받는다고?
<laughs>
아,
아, 진짜 그거 보고 살짝, 진짜.
아니, 근데 그 십 센티미터 노래는 무슨 노래야?
아, 늙기 싫다. 십 센티미터?
에? 뭔 소리야?
오늘 밤엔 어둠이 무서워요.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, 오늘 밤엔 어둠이 무.
무서워요.
아, 근데 이걸 알고 있는 나도 진짜 싫다.
와, 나 처음 들어봄.
아이, 거짓말하지 마잖아. 케이티가 몇 살이야?
나 서른.
안녕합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가, 반가.
나 누웠어.
아니요, 그 남의 침대에 그렇게 누우시면
가야 되는 거야?
<laughs> 아, 보자. 그럼 내가 지금 뭘 해야 될까?
아까워.
뭐 야간 수당 죽을 일 시키는 게 이거 까부냐?
응.
어.
나 때는 야간 수당이라는 게 없었어.
내가 처량하다.
앞으로도 없을 예정.
<laughs>
어, 힘의 속성 내가 하고 있는데?
이거 더 빨랐죠?
응, 취소해.
어, 먼저 했죠? 어, 선생님 집을 왜 이렇게 좁은 데다가 지으셨어요?
괜찮아. 그냥 몸만 뉘 있었으면 됐지.
여기 맞긴 해.
아, 그 길목에다가 채석장을 지으셨네?
누구야?
피해가면 되지. 올 수 있어?
오.
어, 저 까보냥 좀 꺼내가지고 지원 좀 해줄래요?
야, 태완양, 태완양 잘하네.
<laughs> 아니, 까보냥 좀 꺼내서 지원 좀 해달라니까?
내 까보냥.
근데 콩은 왜 놀아?
<laughs> 도로로 듣고 어디 가는데, 내 도로로.
<laughs>
오, 뭐야? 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아이.
아, 우리 거점 근처에서 싸가지고.
그러니까, 아이, 왜 그랬어?
그니까, 조심 좀 하소.
아이.
아니, 아련하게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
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아이.
안 하겠냐고, 씨.
아니, 어디서 막 불땡이가 날아와? 깜짝 놀랐네.
아, 졸라 웃겨.
뭐 하다고.
어, 장인기질 도로롱 나왔다.
도롱, 도롱뇽?
도로롱, 도로롱.
그럼,
아이씨, 이 잘하노.
그,
어이씨, 깜짝 놀랐네.
편올림이.
도롱.
꼬꼬닥은 장인기질 뜨면 잘 싸나?
그치?
길드 받으러 왔는데
아니, 너가 길드 신청을 해야 됨.
근데 거점 다 없애고 와야 돼.
아, 없애고 와야 돼?
아, 그 민, 앱, 맵, 맵에서 없앨 수 있음. 지금
아니 김새이 가만히 있어보셈.
왜? 아, 귀여워.
아니
미쳤다. 도로롱 동기부여 장인기질.
아니 가만히 있어보라고 해요.
어, 동기부여?
신청했음.
전혀 신청이 안 됐는데? 어, 잠깐만. 도로롱 이 새끼. 내가 대- 잡은 도로롱 새끼 농땡이 치는 버릇이 패시브 스킬이네.
아, 치워. 내가 장인기질 세 마리 들고 간다.
<laughs>
아니
<laughs>
새끼들아, 빨리빨리 일해. 어?
와, 로켓단 이십팔 뭔데?
디디디.
지기네.
내 도로롱 데리고 어디 가는데?
네, 도로롱이라니.
<laughs> 나
우리 도로롱이다.
퓨롤리스랑 그냥 일중독이랑 이런 거 다 넣어놨어. 골목 관리잖아.
잘했다.
주인 안 닮았네, 다행히.
퓨롤리스를 이제
네? 여기 제작대 여기 있음.
여기 제작대.
아니, 눈이 있으면 제작대가 안 보이냐고. 아, 진짜.
조용히 하세요.
수리대 어딨노?
아니, 내 패스피어 왜 먹는, 먹냐고요.
아, 봤어? 아이, 눈도 좋지.
<laughs>
어, 저 뭐야? 저 이 파란색.
뭐야, 킬로그도 뜨네?
잠깐만, 누구?
콩새에 죽었다고 킬로그 뜨던데.
아, 물에 빠져서 죽었어.
내, 내 건가?
졸라 빡치네. 아무것도 안 들고 있었어.
아, 일단 그건 내가 가서 확인해 볼게.
<laughs>
<laughs> 바로 야구 빠따 몽둥이 찜질. 어이구, 시영. 어, 야, 내려와.
내가 하늘에 서겠다. 잘 있게나, 사신 여러분.
아, 아, 아이씨. 사슴, 내가 사슴을 잡을 수 있을까? 안 되는 게 어딨어. 가. 응. 도로롱, 할 수 있어. 몸통 구르기. 아이고, 지랄. 에비. 이. 아. 와, 컨트롤 미쳤다, 범고래 지금. 미쳤다, 잡았다. 어, 파이오다. 파이오 잡으려 그랬는데 주변에 세 마리 더 있어서 못 잡았어. 쫄았어. 난 졌어.
우.
<laughs>
이번 주 금요일.
아, 나 죽겠다.
이연의 이 녀석아.
아!
<laughs> 갈 때도 아주 예술로 가는구만.
어디서 죽었는데?
알려줄 사람.
어디서 죽었는데?
잠깐만, 나 금방 이거 뭐야, 안장 만들어서 갈게. 몇 분, 몇 분 걸리지? 죽는데?
팔십 초, 칠십구 초.
아, 여기, 아, 가게 오래 걸리겠는데. 펫이 없어가지고, 지금. 우리가.
있어봐.
어, 있어봐. 일 분 남았어.
가만있어. 일 분이면 떡을 쳐. 잠깐만. 케이티가 지금, 아우씨, 아우, 뭐, 아우, 뭐네? 존나 머네?
아, 아, 오케이. 부활함.
<laughs>
아, 지금 때가 올 텐데 뚜벅이가 뭐여, 뚜벅이가.
아, 졸라, 졸라 굴러다니. 토하겠다, 토하겠어.
야, 큐롤리스가 수영도 하냐 원래? 뭐하는 새끼야 이거.
뭐야? 나 돌 내가 캤는데 뭐야? 당신이 가져갔지?
아니?
돌 다 어디 갔냐?
의심부터 하고 보는구만 일단.
펠들이 옮긴 거 아님?
어, 킹능성 있어.
그러면 사실 나 맞음.
올드 사이렌 당미게 그리엔.
우리 어릴 땐 그땐 뭘 몰랐었지만.
이게 옹졸하게 부르네.
옹, 옹졸이라니 이 사람아.
고도, 고대 기술서 뭐임?
고대 기술 부품?
아, 그다 줘봐.
싫어.
안 속네.
어, 금속 쪽에 줘봐. 야, 벨지움 파편 하나만 줘봐. 야, 뿔 좀 줘, 뿔. 야, 뿔 줘, 뿔, 고래. 야, 엘지움 파편 열 개 줘.
맡겨놨어?
맡겨놨, 응.
응.
그래서 우리 길드 이름 뭐죠?
고민이 맞지. 길티 아까 길티.
길티, 조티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어, 늦어.
늦었?
그죠?
늦었할까? 늦었 좋은데?
아니, 아싸를 할 거면 히읗 말고 지읒으로 하던가.
늦었할까? 어?
아싸 그렇게 웃기게 할 거면. 그 기본 거점은 그 교회 뒤로 옮기고.
에에에에.
어, 난 딱히 반대는 아니야.
그러면은 거점 옮기겠습니다, 템들.
아, 씨, 언제 옮겨? 사람 부르자 그냥.
<laughs>
늦었으로 바꿈.
그,
어, 오케이. 아, 좋다.
야, 동서남북 어느 쪽으로 그거 할까?
배치?
응.
햇빛 받아야 되니까 남, 남동으로 가, 남동으로.
그렇다네.
뭐야, 너 펫이요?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?
아이, 이 조그만한 손이라도 보태야지. 그리고 사람 보고 펫이라니, 이 사람아. 아, 아, 나 등장.
하이 하이. 아저씨. 안전제시 없는데?
부락.
아, 장난하지 마. 나 지금 왜 튜토리얼 뜨냐?
에?
에?
아, 아니다, 아니다. 옷 입고 있다.
아, 그거
어, 깜짝아. 어, 시끄럽네.
아니, 작은 부락에 사람이 아예 없는데요?
사람 사는 부락이 아닌가 보지.
아, 작은 부락 그 집안에 있어, 상인.
그러니까 원래 있어야 될 자리에 없다고 지금 상인들이. 상인들 다 집 나갔다고.
아, 그 뭐, 잠깐 뭐 어디 놀러 갔나 봐. 야유회 갔나 보지.
작은 가슴 가슴마다.
작은 가슴 좀 그래.
아, 예?
에?
아니, 조크, 조크.
<laughs>
근데 좀 그렇긴 해. 예? 예?
좀 그렇긴 해.
이왕이면.
예? 나보단 커야지.
그치?
아, 맞아. 고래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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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래씨.
어.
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면 뭐가 나와?
오로나미 씨?
오.
이미 많이 당했지.
그, 그, 예? 아, 진짜 근데 진짜 일 대 십은 아니지. 아, 이거 개오바지. 아, 진짜 개억울하네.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. 볼페르노 보스랑 볼페르노 아홉 마리랑 일 대 십을 떠버렸는데? 아, 지금 나 너무 우울해, 지금. 나 우울해.
어, 뛰어가.
아, 뭐 산?
야, 누가 제 의자에 앉혀놓고 전기 고문시키는 거 아님? 저 정도면?
옆에, 옆에서 패는 게 누가?
아니,
칼로 찌르거나. 아니, 애들 왜 요리를 안 해?
하기 싫은가 보지.
내가 하고 있잖아, 이 개새끼들. 아, 누가 애들 밥을 이렇게 부실하게 줘.
되게.
아, 분가말이 없네, 이거.
예?
뭔가요?
예?
분가, 분가, 독립, 독립. 애들 밥은 절대로 구운 열매를 줘선 안 돼.
왜요?
애들 산수치 떨어져.
고래씨는 고래 나중에 좋은 아빠 되겠다.
당 떨어져, 당 떨어져, 애들. 내 새끼 이런 거 못 먹이지.
역시 고래짱 나랑 결혼하자.
아, 미, 미안. 넌 아니야.
왜 난 아니야?
<laughs> 어?
커야 한다잖아.
뭐를?
내 가슴이?
크냐고, 너.
가슴이? 내
아,
크냐고.
가슴 말한 거지.
<laughs> 그럼 일단 밥은 되고. 아, 좀 사짜리 물 하고 싶은데. 나랑 합심해서 레비드라 잡으러 갈 사람.
레벨 높은 둘이 갔다 오셈.
누구? 제 구름이랑 가라고?
응.
아, 여기 있을게, 그럼 그냥.
예?
<laughs>
빨리 펠것 좀 레벨 올려주셈.
아니, 뭐, 구, 구름 보고 가라 그래.
계산된 바로 만들어줘.
쟤 높잖아.
구름이 거점에
나 거점 레벨 어떻게 높은지 모르는데?
저거 봐.
지어줘.
저런 사람 데리고 무슨 사냥을 하러 가냐고.
<laughs> 아, 인정합니다.
<laughs>
고기는 뭐에 쓰는 거야?
밥 먹을 때?
저거 붙어 있으면은 거래 가격이 오 퍼센트 올라간다네.
고기도
F 누르면은 자세한 설명 볼 수 있음.
아, 그런 것도 있어.
구, 구름이는 그런 거 몰라.
처음 알았다. 예, 오늘 처음 알았다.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됐지.
<laughs> 우리 구름이는 그런 거 몰라.
춥다.
춥다는 건 나약하다는 것.
견디어.
<laughs> 저게 맞지.
아니, 내가 춥다고.
그러니까 내 말도 그거야, 견디어. <laughs> 약간 팰월드 샐러드. 샐러드가 진짜 고티인데 고티. 이게 스트레스가 애들 많이 줄여줘.
내 스트레스는? 누가 책임지는데?
이제 그건 우리가 각자 감내해, 감내해야지. 어쩔 수 없어.
야, 나한테 잠깐 권한 좀 줘볼래?
어허, 어디 여자가 완장을 쓰려고.
<laughs>
<laughs> 조크, 조크,
잠깐 줘봐봐. 제발.
아, 맞아.
조크. 우리 먹을 고기도 좀 구워 놓을 테니까 틈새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가져가요. 아, 나 이렇게 주방에 묶여있을 남자가 아닌데 나왔나.
역할 좋다. 내가 핸드건 탄약 천발 만들어놨는데 그거 누가 가져간 사람?
난 아니.
나도 아님. 근데 믿을 수가 있어야지. 무조건 아니라고 우기, 우기고 보니까 다들. 아니 잠깐만, 그래. 지금 케이티는 지금 뭐 교배시킨다고 쳐. 셋이 뭐 하고 있어?
노래, 노래 뭐 추가하는 중.
아니 아니 이 게임 내에서.
게임 내에서 내 위치는 뭐 어마어마하지.
어때?
개선된 화로가 필요했어? 오케이. 근데 하는 게 살짝 옆으로 좀 옮길까? 이거 좀?
어, 어, 어떻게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소.
그 이쪽 그냥 내 알아 할게 그냥.
에이?
본가하고 싶다잖아, 본가.
그런가?
응, 본가하고 싶대.
어, 그거 하고 싶어. 너무 오래돼가지고.
그런,
인생 씨.
해뜰 날 오지 않겠나?
지금 했더니 좀 많이 늦지 않았나?
할 수 있지.
아이, 아니다. 세 시에 탈 얘기는 아닌 것 같다. <laughs> 느낌 알지? 얼른 뛰어와, 아누비스. 어? 어디가?
아, 진짜 못생겼다. 아수레비.
뭘 봤음?
<laughs>
뭐야, 우리 스피어 라인 어디 갔어?
나랑 건드렸어.
나도.
우리 스피어 라인 사라졌는데?
미안, 그거 내가 없음.
에?
위치 바꾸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걸 안 뚫어놨더라고. 뭐 누군가 발견하면 짓겠지 싶어서 가만히 있었어.
어, 잘한다. <laughs> 어, 우와. 아, 이건가?
와, 진짜 스피어 라인 세운 꼬라지 봐라 진짜.
기가 막히지? 와, 나 고급 헬기는 왜 이렇게 많냐? 아, 나한테 쓸모없는 거 좀 다 넣어놓을게. 탄약, 탄약 나 구백 개나 왜, 왜 구백, 구백 개나 했지? 나 알아서 쓰고.
아까 누가 핸드건 탄약 찾지, 찾지 않았냐?
아니, 미친! 내가 핸드건 탄약 천발 만들어놨는데 그거 누가 가져간 사람?
이거 현상금 통보성은 상인한테 가서 팔면 된다고?
아니, 그 보랄 가가지고.
불알?
아니, 이거 누가 이렇게 배치했냐?
어, 사, 사? 지금?
아, 좀 예쁘게 배치 좀 해라.
내가 장담하는데 저거 지금 스피어 라인 봤다.
아니 지금 나 대형알에서 지금 너무
아, 어떻게 알았지?
아, 진짜로. 아니, 이거를 이렇게 배치해 놓으면 어떡해, 얘를.
아니, 근데 수표라인 누가 이렇게 배치한 거야? 근데?
주차 왜 이딴 식으로 해놨어?
누구겠어? 알아맞혀봐.
아, 오케이.
난 억울하다고?
돌아버리겠다, 진짜 돌아버리겠어. 뭘 하나 맡겨 놓을 수가 없다, 맡겨 놓을 수가.
난 억울해. 누가 없애지만 않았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나지 않았을까?
어?
언젠간 일어났을 일이야.
뭘 언젠간 일어났을 일이야.
야, 얘 왜 불타냐, 아누비스?
냅둬. 추운가벼.
야, 잠깐만. 불무사 여자야?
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고.
얘 왜 가슴을, 오케이.
누가 어디?
아니 현상범이 안 보여. 현상범 잡으러 다녀야 되는데.
해산물?
까부냥 이래라.
아, 까 오랜만에 들어보네. 까부냥?
<laughs> 왜 이렇게 잠금을 해놨어, 이거.
온 김에 루라니스 잡아놓고
딴가?
난가? 아, 나다. 얼...
아이, 이러면 나도 길드 따로 만들지. 아, 뭐, 뭘 훔쳐간다고.
안 잠겨 있었으면 훔쳐갈 예정이었어.
그렇지.
<laughs>
<laughs> 당신 너무 잘하는데.
십칠이면 뭘 사냥해야 돼?
신령사슴 좀 좋은 애 없어요?
뭔 사슴요?
신령사슴 좀 좋은 애.
아, 다 람보르기니 끌고 있는데 무슨 모닝을 달래.
저도 있을 텐데.
아, 난 이제 초심부터 시작할걸.
실령 가만히 있어봐. 나 실령 있나? 직접 잡는 게 낫지 않아 그럼?
어, 어. 우와, 재빠름 있는 애는 없네.
그, 펠상자가 새로 생겼더라고.
언니 거 훔쳐가려고 지금 부는 중이야.
<laughs> 그랬어?
밀카우 스테이크 이거 내가 먹어도 되나?
야야.
가져갑니다.
야야야.
난 메가스피어를 쓸 거지. 여분이 있나? 여기 스피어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서.
어딘데? 본점? 아, 잠시만.
자, 이제 떠나볼까? 일단은 팽킹 좀 잡아야겠다.
위.
어, 나 씨발 미안해.
어, 누구한테 이렇게 미안한겨?
<laughs> 해킹 아니야?
아, 나 아파요. 우와! 공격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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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잠깐만. 헬스피어. 이렇게. 평평평평. 어어어어어.
혹시 비제이 할 생각 없어?
예!
피.
잡았다.
전설의 포켓몬 정도는 잡은 줄 알았어.
<laughs> 원래 실전같이 잡아줘야 되는 거야. 구름아. 얼마나 몰입을 잘하고 있는 거야, 지금 내가.
확실히 잘하긴 해.
음, 밀피 귀여워. 음, 안 칼져.
릴, 릴린을 만들어야겠네.
어, 이 새끼야. 안 칼져, 어디? 음, 이러는. <laughs> 아, 씨발. 잠깐만.
<laughs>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이,
라이브 좀 틀어주세요.
싫어요.
예?
라이브요.
잘 지냈어?
예. 아이, 그럼요.
여자친구 생겼어?
뭐야.
예?
미안.
오자마자 바로 뼈 때리는데?
지티에이가 됐음 이제.
아니, 뭔,
아니, 근데 너네 광폭 본 적 없음?
와,
나 한 번도 못 봤어.
무슨,
현빈이다.
아니, 근데 나 광폭 세 번 볼 동안은 왜 아무도 못 봄?
아니, 아니, 근데.
너 좀 돌아다녀라, 너네.
<clears throat>
현빈이 시간 됨?
음.
대전 거기?
아유, 저야 뭐, 일 끝나고 가면 되죠. 양팔 벌리고 있을게요.
뭐 안아주는 거야, 도착하면?
와, 안아줄게.
아니, 볼카노. 볼카노 어디 갔어?
볼카노 교배안 쓰고 있음.
아, 어씨, 그래?
그냥 구경 가.
아니, 근데 나 진짜
궁금하면.
구경할 게 따로 있지. 그걸 구경할 필요가 있을까?
삼십 하려는데 파이오타라고 이직하기 너무 힘든데. <laughs> 정확하게 맞는 거야?
이십오, 아니, 근데 몇 시에 만나는데?
일단, 예.
우리 좀 일찍 갈 듯.
일요일 날 온대.
왜,
아, 일요일 날 온다고?
응.
서른,
그럼 딱 끝나고 배그하면 되겠다.
뭐 피씨방 가자고?
당연한 거 아니야?
몇 명인데 갈 수 있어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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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따다단, 따다단, yeah, yeah.
예, 예.
어디서나 당당하게 곧기.
Do you wanna pretty? Everyone afraid
그랬지, 말이 없음. 기 빨려?
두두,
담배 피러 간다 했잖아.
담배를 아직도 피우고 있는 거야?
yeah, yeah.
한참 전에 피우잖아.
줄담배 피고 있나 본데?
<laughs> 내가 봤을 때 한갑 폈다 지금 기 빨려가지고.
야, 현빈아, 우리 새 친구 데리고 간디.
응,
맞아, 현빈이가 막내가 아니야.
진짜예요?
탬버린 이제 안 쳐도 됨.
진짜예요? 아, 이제 박수만 치면 되나?
어,
맞지?
어,
아, 이제 박수만 치면 돼?
어, 어, 어.
아.
아, 나이스.
얘 노력 안 해도 돼, 이제.
막내 그 준환 씨?
그 친구가 이제 엉덩이로 박수 쳐줄 거야.
<laughs>
어, 그건 좀인데?
내가 엉덩 박수.
그 선글라스 끄, 쓰고 가도 되나요? 이 선글라스 끼고 가야겠다. 어쩔 수 없다.
맨날.
아, 이제, 저, 이제 알을 봐도 기대가 되지 않아. 아, 안 좋을래.